안녕하세요, 진우입니다. 오늘은 서울 삼 대 냉면 하루 만에 뽀개기에 도전하려고 냉면의 중심지인 을지로에 나왔습니다. 많은 냉면집 중에서도 단순 맛집이 아닌 서울 미래유산에 선정될 만한 소중한 가치가 있는 백 년 후에 소개해도 부끄럽지 않을 보물 같은 세 군데 냉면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냉면집은 북한의 옥류관보다 더 일찍 개업해 남북한 통틀어 가장 오래된 평양냉면집 우래옥입니다. 우래옥의 역사가 곧 서울 평양냉면의 역사라고 할 만큼 유명하고 오래된 집인데요. 천구백사십육 년에 서북관이란 이름으로 개업해서 삼 대째 가업을 이어오고 있는 우리나라에 몇 없는 유서 깊은 노포입니다. 식당의 상호도 범상치 않은데요. 육이오 전쟁 때 잠시 폐업했다가 피란에서 다시 돌아온 집이란 뜻의 우래옥으로 간판을 바꿨다고 합니다. 서울시 선정 자랑스러운 한국 음식점, 서울 안심 먹을거리, 이천십삼 년에 서울 미래유산으로 선정이 됐고요. 들어오면 입구에도 여러 표창장과 인증서들이 딱! 내부는 고급스러운 한식집을 떠올리게 합니다. 오래된 느낌이지만 깨끗하면서 한옥의 멋이 잘 살아있습니다. 가격이 다른 냉면집보다 좀 높지만 파스타 같은 하나의 요리로 본다면 이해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선불이에요? 아, 네. 네.
평양냉면집답게 따뜻한 면수가 먼저 나옵니다. 평소 알던 물냉면의 모습과는 좀 다르죠? 자기 그릇에 담겨 나와 고급스럽고 정갈합니다. 수북한 배를 치우면 고기가 딱! 시작은 육수죠. 일 등급 한우로만 진하게 우려낸 육수라 흡사 잘 고안해서 차갑게 식힌 갈비탕 같은 국물 맛입니다.
아, 이게 진짜 평양냉면인가 싶은.
씹는 맛이 살아있는 두툼한 소고기 수육, 무채 들어있고요. 백김치 고명이 특이합니다. 입안에서 툭툭 끊기는 메밀면만의 풍미와 식감이 예술입니다. 혀에 처음 닿는 맛과 씹으면서 느껴지는 중간 맛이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슴슴하고요. 목 넘김 뒤에 소가 음매하듯 깊고 진한 육수의 향미가 올라옵니다. 참고로 평양냉면 특유의 슴슴한 맛의 기원은요, 실제로 평양에선 음식에 양념을 적게 해서 담백한 맛을 즐긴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간이 약해서 수저로 국물 떠먹기보단 그냥 그릇째 들고 마시는 게 편합니다. 자극적인 맛이 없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맛인지 집중해서 맛을 음미하는 것도 재밌습니다. 다른 곳과는 확실히 차이나는 묵직하면서 시원한 육수의 맛과 푸짐한 양에 만족스러웠고요. 슴슴함 속에 일반 조미료로는 흉내낼 수 없는 깊은 감칠맛의 냉면이었습니다.
흔히 물냉면은 평양식, 비빔냉면은 함흥식으로 알려져 있죠. 이 함흥냉면의 원조격을 맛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일명 파란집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천구백오십삼 년에 개업해 삼 대째 걸쳐 손맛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재밌는 건 이 함흥냉면이 실제로 함흥 지역엔 없는 음식이란 건데요. 함흥냉면이 처음 알려지기 시작한 건 한국전쟁 당시 함경남도 흥남에서 서울로 내려온 고 한혜선 할머님께서 함흥식 농마국수를 만들어 팔며 함흥냉면이라 부른 데서 시작된 메뉴입니다. 식당 이름도 당시에 먹고 간 손님들이 오장동에 함흥냉면 잘하는 집이라고 부르는 데서 자연스럽게 가게 이름이 됐다고 합니다. 오십삼 년에 개업한 이래 한 장소에서 삼 대를 이어온 식당답게 이천십삼 년도에 서울 미래유산으로 선정됐고요. 연속 미슐랭은 덤입니다. 들어가시죠. 개업 당시 그 위치지만 리모델링을 해서 노포가 맞나 싶을 정도로 깔끔하죠. 각종 상패와 상장들이 걸려 있고요. 가게의 역사를 간단히 알 수 있게 나와 있습니다. 오장동 하면 역시 회냉면이죠. 제일 윗줄에 있네요. 여기는 간재미를 쓰지 않고 홍어만 사용합니다. 특이하게 주전자가 두 개 나오는데요. 하나는 냉육수고 하나는 온육수. 온육수부터. 냉면집 육수 중에 이런 맛이 있나 싶을 정도로
면수랑 고기 육수를 섞은 느낌? 아, 맛있다.
이번에는 냉육수.
똑같은데 차가운 느낌.
금방 나왔네요. 회도 듬뿍 올라가 있고 육수도 살짝 부어져 있습니다. 양념장 색깔이 오우, 각이 안 잡히고 완전 흐물흐물한 게 최상의 숙성 상태를 보여줍니다. 회무침을 그냥 사정없이 쌓아서 주시는데 무엇보다 숙성이 너무 잘 됐어요. 홍어 회무침을 이보다 많이 주는 집이 있을까 싶을 만큼 사리까지 푸짐합니다. 함흥냉면 특유의 찰기 넘치는 면발. 고구마 전분 백 퍼센트 면이라 가위가 한 번은 필요합니다.
음.
질겅한 탄력의 면이 입안에서 통통 튑니다. 잘 삭힌 홍어답게 톡 쏘는 향과 맛이 살아있고요. 이 집은 특이하게 전혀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맵싹한 양념인 게 상당한 내공이 느껴지는 맛입니다. 맛있게 매우면서 오독오독 씹히는 회무침이 일품이고요. 먹을수록 매콤하지만 중독성 강한 양념장에 젓가락질이 더 가게 만듭니다.
홍어회가 정말 많이 들어가서 회냉면 좋아하시는 분들이 멀리서도 찾아온다는데 정말 그럴만하죠. 매운맛과 함께 홍어가 내는 시큼한 감칠맛과 참기름의 고소한 향이 입안을 정말 즐겁게 해줍니다. 자극적이지 않은 맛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기 좋고 다 먹고 나면 삼 대에 걸쳐 원조의 맛을 잘 간직해온 정성과 노포 육십 년이 넘는 업력의 맛에 고개가 절로 끄덕여집니다. 어느덧 어스름해진 저녁 밤입니다. 이곳은 탑골공원 바로 뒤편인데요. 이번에 소개할 곳은 조금 독특합니다. 북한식 국밥과 평양냉면을 같이 파는 식당인데요. 천구백육십팔 년에 개업해 오십이 년째 주머니 가벼운 어르신들에게 평양의 맛을 전하는 유진식당입니다. 함경도 덕천 출신의 고 문용춘 할아버님이 일 대 창업주로 운영하시다가 지금은 이 대째 가업을 이어오고 있는 평양식 식당입니다. 공원 근처라 야장 분위기가 정말 정겹더라고요. 들어가시죠. 내부는 정말 작고 소박한 분위기. 와, 가격이 바로 눈에 띄는데요. 국밥 오천 원, 평양냉면 팔천 원, 소주 무려 삼천 원. 요즘 평양냉면이 만 원만 해도 저렴하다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아주 착하네요. 국밥과 냉면이 쌍두마차로 유명한 집이니까 물냉 하나랑 녹두지짐으로 주문했습니다. 두 개 주문해서 만 오천 원. 가성비 좋네요. 일대 창업주인 고 문용춘 할아버님께서 처음 식당 시작할 때의 모토가 원가 판매 노력봉사였다고 합니다. 부엌이 바깥에 있어서 잠깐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기름은 식용유가 아니라 돼지비계를 철판에 얹어서 녹인 기름이라고 합니다. 정말 옛날식 그대로 장난 아니죠?
나왔어요.
아니야, 이거 이 번.
살얼음 동동 띄운 시원한 비주얼, 소 육수를 진하게 우려내 색이 진또백입니다. 돼지기름 라디유에 튀기면 요리의 풍미와 감칠맛이 더 좋아지고 바삭함이 좀 더 오래 간다고 합니다. 두꺼운 수육은 부채살 부위고요. 이 고기로 냉면 육수 내느라 오래 삶았을 텐데 육향도 괜찮습니다. 아주 부드럽고요. 면 양도 섭섭치 않네요. 육수도 한 입. 맑고 깊은 감칠맛이 잔잔하게 퍼지는 맛입니다. 슴슴 밍밍한 뭐 이해하기 어려운 맛 아니고요. 적당한 염도와 은은한 육향이 평양냉면을 처음 접한다면 이보다 괜찮은 선택지가 또 있을까 싶습니다. 메밀 함량은 적당해서 툭툭 끊기는 정도는 아니고 탱글함이 있습니다. 녹두에 돼지고기, 고사리, 김치, 숙주 등을 넣고 튀기듯 바삭하게 부쳐나왔습니다. 큼직하쥬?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니 입이 즐겁습니다. 투박하게 씹히는 녹두의 진한 고소함이 막걸리 한 잔이 간절히 생각나는 맛입니다. 여기 식당은 마치 구십 년대에서 시간이 멈춘 듯한데요. 오랫동안 모든 세대에 걸쳐 맛으로 인정받은 가치. 이런 게 바로 보석 같은 서울 미래유산의 가치 아닐까요?